크리스마스가 코앞입니다. 지난해에는 불법 계엄으로 크리스마스도 시위 현장에서 보낸 분들 많으시죠. 올해는 좀 다를까 했는데 말입니다. 정치인 여러분, 부디 국민이 더는 광장에서 크리스마스를 보내지 않아도 되는 그 소박한 선물을 줄 수는 없는 건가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삼 일 뉴스베이커리 출발합니다. 기대감 제로가 돼버린 내란 전담재판부 설치를 위한 법안이 어제 국회 본회의에 상정됐습니다. 오늘 표결을 거치게 될 텐데요. 재판부 구성도 판사들이 다 해. 조희대와 판사들을 믿을 수 없어 추진했던 게 내란 전담재판부인데 이럴 거면 대체 왜 만드나 싶습니다. 그런데 이 빠지고 잇몸까지 부서진 내란 전담재판부마저도 설치를 막겠다며 필리버스터에 나서 신기록을 세운 이가 있습니다. 바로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입니다. 똥을 물에 풀어도 된장이 되지 않는다나 뭐라나. 그리고는 최장 기록을 세웠다며 이슈몰이 중인데요. 이건 뭐 필리버스터가 아니라 아무 말 경진대회였습니다. 계엄을 내란으로 단정하면 안 된다는 취지의 해괴한 발언도 마구 쏟아냈으니 말입니다. 헌법재판소가 내란 수괴 윤석열을 탄핵하면서 계엄의 위헌성을 인정했지 않습니까? 실체적 절차적 요건 위반, 또 민주주의 훼손 등을 명확히 했는데 윤석열의 불법 비상계엄이 내란이 아니면 뭐 계란인가요? 똥을 된장에 풀어도 된장 안 되고 내란을 필리버스터에 풀어도 내란인 거죠. 장동혁 대표의 필리버스터에 피곤한 저는 보노보노 성대모사로 응수해드립니다.
이제 헛소리하지 마, 임마.